안녕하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 아유, 여기 어딘지 알지요? 자, 여기는 전주에 있는 금방망이 농장이고요. 자, 이렇게 에둘리스, 이 친구가 에둘리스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런 친구들도 다 구매 가능하고요. 이거 애지중지 막 키우고 있는 거요. 시간이 없어서 하엽 정리를 안 한 것 뿐이고요. 자, 이런 친구들 진짜 대박이지요. 아이고, 페리도토 언니들 아직 없는 분 계셔? 아이고, 얘는 꼭 철화같이 생겼다. 어, 철화? 어, 이 친구도?
얘는 풀린 거. 얘는 철 풀린 거.
어, 얘는 풀린 거, 얘는 풀린 거고요.
얘는 철화.
혹시, 어머, 이 친, 얘도 이쁘고.
음.
얼마야, 이거? 얼마에 줄 수 있어?
오만 원짜리니까 삼만 원까지.
오만 원인데 삼만 원이야?
아.
말도 안 돼. <laughs> 오만 원, 오만 원인데 삼만 원 해준대요.
풀렸으니까.
자, 이 친구도, 어, 이 친구도 그렇게, 어? 어메, 얘도 삼만 원 해주신대. 필요하신 분은 문자로 주세요. 자, 이렇게 에둘리스 보시면서 제가 에둘리스 가격 하나하나 알려드릴까? 아니면 그냥 필요하신 분 질문하실까? 아, 이렇게 지금 저번에 제가 한번 보여드렸죠? 어, 오늘 오니까 이렇게 물이 더 많이 들었네. 그죠? 자, 이렇게 많이 들어있고요. 어머, 물 들어있는 아이들이 정말 신기해. 아이고, 이렇게 카메라만 갖다 대면 어디에 뭐가 있는지는 모르지만 찾아다니며 이런 거 정말 이런 아, 예쁜 아이들이 많이 있답니다. 옆에 있는 아이는 약간 변이가 온 것 같아. 여기서 보니까 입장이 막 다 뒤틀려 있어요. 자, 이렇게 천천히 하나씩 보여드리면서 저 친구가 성형철화인가? 아, 어, 성형철화 맞대요. 성형철화 맞고요. 이렇게 많아요. 거한 아이들이. 아이고, 세상에. 아트로푸스. 아트로푸스 한번 보세요. 정말. 자, 이렇게 얘는 주피터라고 써 있고요. 이 화분 자체가 굉장히 큰 화분이에요. 우리 아, 온박지. 아이고, 쌀 씻는 것보다 더 커. 쌀 씻는 그 우리 개수대에 다 들어가고도 남는 아이들이고요. 호주 마리아 저거는 팔십만 원인가 봐. 팔백만 원이야. 팔십만 원이야. 어머, 대박이다. 얘는 화이트 마리아 자연 대품이고요. 이렇게 이런 아이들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는 오시면 정말 보여드릴 게 많은데 여기를 항상 수업 가고 안 계시니까 방학. 자, 여기 보세요. 자, 이 친구는 어, 환엽 스텔라고요. 환엽 스텔라인데요. 얘가 십만 원짜리야. 십만 원짜리고 얘는 팔만 원짜리예요. 자, 그런데 아이고, 선택은 언니가 하시는 거지. 자, 이 친구는 좀 입장 생장점이 좀 특이하죠. 작지만 음, 그런데 또 이 친구는 여기가 또 좀 특이하네요. 그죠? 자, 이렇게. 자, 항상 선택은 언니가 하시는 거고, 아유, 저는 이런 게 있다는 거 보여드리는 것 뿐이에요. 자, 환엽 스텔라 이 친구는 십만 원짜리인데 오늘은 구만 원이고요. 얘는 팔만 원짜리니까 오늘은 칠만 원. 자, 이렇게 선택은 항상 언니가 구만 원짜리 주세요. 어, 칠만 원짜리 주세요 하시면 되고요. 종이컵 제가 한번 놔드릴게요. 자, 이렇게 크기 비교 한번 하시면 됩니다. 자, 이 친구는 종이컵보다 조금 작죠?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이 친구는 환엽 스텔라였습니다. 자, 이렇게 예쁜 아이들, 특이한 아이들 굉장히 많아요. 자, 이렇게 보시면 성형 아이들도 있고요. 아이고, 이런 걸 어디서 보겠어. 전화하니까 어머, 얘도 정말 이상하다. 얘가 백야라고 써있는데, 어머, 입장이 막 연꽃에서 막, 막 벌어지면서 심청이가 나올 것 같죠. 자, 이렇게 이쁜 아이들 굉장히 많답니다. 이렇게 예쁘답니다. 음, 괜찮죠? 얘도 굉장히 환엽이다. 백만 원 써있네. 이름이 없는데. 섬섬옥수, 제가 저번에 보여드렸던 거네요. 섬섬옥수 입장 굉장히 대박이죠? 백만 원이 언니. 필요하면 구십만 원에 제가 어, 사, 우리 교수님께 졸라볼게요.
겨울이 성장철이야, 걔는.
자, 그라노비아 금이래요. 이 친구들도 참 색상 예쁘죠? 얘네는 판매 안 해요?
해요.
얼마예요?
만 오천 원까지.
만 오천 원에 주신답니다.
원래 이만 원.
원래 이만 원이래요. 자, 이런 친구들, 제가 이런 친구들 다 막 특가로 해서 얼렁얼렁 보여드릴게요. 자, 이 친구도 이렇게. 어, 얘는 잇꽂이 되고 있는 아이들 같으네요. 잇꽂이 되는 아이들.
음, 양주.
양주?
이름이 양주예요.
어, 얘가? 아, 이쁘다. 어, 이쁘네. 진짜 이쁘네. 자, 이런 친구들. 얘는 무슨 철화인데 입장이 정말 카리스마 짱이다.
블랙 슈퍼클론처럼.
아, 블랙 슈퍼 클론 철화. 가격 한번 볼게요. 십이만 원이야. 십이만 원인데, 아이고, 교수님 이거 십만 원 줘.
네네.
아, 자, 이거 필요하시면 십만 원에 주신답니다. 블랙 슈퍼 클론 철화고요. 자, 여러분 여기 보세요. 자, 이 친구들은 하워시 아이들 금이잖아, 금. 이거 이렇게 노란 게 뭐냐면 녹소토예요. 녹소토고요. 어, 이게 육천 원인가 길 거예요. 이거 사다가 이렇게 지금 밑에는 흙을 해놓고 위에다가 녹소토 한 건가 보다.
네.
아, 이렇게 지금 뿌리 내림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놓은 거고요. 자, 이 친구들은 잇꽂이 하는 아이들 같아요.
금.
금땡이들, 금땡이들. 아이고, 여기 보세요. 여기는 항상 교수님이 일 등으로 막 물건 수입하면 일 등으로 갖고 오잖아. 그래서 이런 아이들이 아유, 특별한 아이들이 여기는 많이 있어요. 자, 청운 다육 농원에서 수입하면 우리 교수님이 일 등으로 갖고 오잖아. 그리고 가장 좋은 아이들이 오니까 우리 교수님이 그래서 나도 이쁜 거 하나씩 골라주자뇨. 제일 좋은 걸로. 왜냐면 우리 언니들 음, 즐거운 다육생활하라고 항상 감사해요, 우리 교수님. 아이고, 사랑해요. 어우, 이 친구 한번 보세요. 얘가 블랙 히든이래요. 블랙 히든이고요. 십오만 원짜리, 십오만 원짜리, 십, 음, 삼만 원. 굉장히 정말 멋있다. 어우, 진짜 멋있다. 그죠? 자, 얘가 블랙 히든이래요. 자, 이 친구는 링고스타고요. 사만 원짜리, 오늘은 삼만 오천 원. 자, 이 친구는 가이아고요. 가이아, 얘가 사십만 원이래요. 사십만 원인데, 어, 삼십오만 원, 삼십오만 원이고요. 가이아. 자, 얘는 카시오 적금 팔만 원 써있네요. 카시오 적금 팔만 원 써있고요. 입장들이 막 다 뒤틀려 있어요. 그러면 변이가 온 건가? 나는 모르겠어. 하여튼 팔만 원 써있는데 오늘은 칠만 원에 주신답니다. 이 친구는 모나리자고요. 모나리자 육만 원인가? 육만 원인데 오늘은 오만 원이고요. 입장 한번 보세요. 꼭 끝에 손끝 입장. 아이고, 자, 이 친구는 환, 음, 단엽, 환엽, 아도니스. 어머, 말도 이 희한하게 생겼네. 단엽, 환엽, 아도니스래요. 십오만 원인데 얘는 십삼만 원까지 말씀드릴게요. 자, 이 친구는 베르하임 어, 특이종이라고 써있고요. 특이하다고 지금 교수님이 얘가 변이가 오려고 하는 것 같대요. 그런데 제가 보니까 얘가 조금 뒤틀리고 있네. 자, 이렇게 보세요. 약간 뒤틀리고 있는 것 같아요. 팔만 원인데요. 오늘은 칠만 원이고요. 얘는 지켜보고 있는 아이래요. 자, 얘는 환엽 웰즈고요. 환엽 웰즈, 아이고, 얼굴이 이쪽에서 이렇게 보면 자구가 있어요. 자구 이렇게 있죠? 얘가 육만 원인데 오늘은 오만, 아니, 오만 오천 원, 오만 오천 원이고요. 오만 오천 원. 자, 이 친구 보세요. 칼로스 철화라고 써 있어요. 칼로스 철화고요. 얼굴이, 어머, 아유, 가까이서 보여주고 싶다. 가까이서 보여드리고 싶어서 꺼냈어요. 아이고, 이쁘죠? 자, 이렇게. 어머, 정말. 얘가 칼로스 철화고요. 십이만 원 써 있어요. 십이만 원 써 있는데 오늘은 십, 십만 원? 어, 십만 원에 주신대요. 어머, 정말 괜찮은데.
완전 카리스마.
얘가 종이컵하고 크기 비교 한번 해보시면, 자, 이렇게 크기 비교 한번 해보세요. 카리스마 진짜 짱이죠? 자, 이렇게 보시면, 아유, 제가 예쁘면 언니들도 이쁘다고 생각할 거야. 왜냐면 보는 눈은 조금 비슷비슷하더라고요. 제가 아무리 초보라고 해도, 아, 이쁜 거는 다 보면, 아, 이쁘다는 거는 다 느끼시잖여. 그죠? 얘가 칼로스 철화입니다. 자, 이 친구가 빙하 옥선 금이래요. 빙하 옥선 금이고요. 삼십팔만 원짜리인데, 어, 사만 원 할인해서 삼십사만 원이고요. 금기가 장난 아니야. 이렇게 균일하게 들어가는 게 진짜 금이야.
호반금.
진짜 금.
이건 호반금이라고 돼요.
네네. 호반금이라고 한대요. 이런 친구를. 호반금이고요. 아유, 세상에. 자, 이 친구는 축송 복륜금이고요. 십오만 원인데, 아, 오늘은 이만 원 할인해서 십삼만 원이고요. 초상 군생 얘는 어, 삼만 오천 원 써있으니까 그냥 삼만 원 해줘도 돼?
삼만 원.
<laughs> 삼만 원 초상 군생이랍니다. 초상 군생이고요. 자, 이 친구 한번 보세요. 녹턴 금이래요. 녹턴 금 십사만 원짜리. 어, 오늘은 이만 원 할인해서 십이만 원 녹턴 금입니다. 자, 이 친구 한번 볼게요. 연꽃 마리아예요. 연꽃 마리아. 이 친구가 십만 원인데요. 오늘은 구만 원입니다. 구만 원. 아, 이거 얼굴 두 개짜리면 득템하는 거야. 자, 이 친구는 환엽 체르니. 환엽 체르니고요. 아이고, 정말 예뻐요. 자, 이 친구는 십만 원인데 오늘은 구만 원이고요. 자, 이쁘죠? 자, 이렇게. 얘는 온죽한 안봉호. 자, 이 친구는 어, 삼만 원 써 있으니까 이만, 이만, 얼마?
이만 원.
오천 원.
이만 사천 원인데 이만 원.
이만 오천 원. 자, 이만 원에 주래요. 이거 우리 교수님 마음이 약해가지고 그냥. 온죽한 안봉옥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 보세요. 입장 한번 보세요. 프릴이 막, 아이고, 샬랄라 샬랄라죠. 자, 이 친구 목대 한번 보여드릴게요. 목대 이렇게 보시면 이 친구가 이만 오천 원 써있네요. 이만 오천 원 써있는데 오늘은 이만 원에 주신답니다. 이 친구가 다빈치고요. 다빈치. 자, 이 친구는 레드 와인이에요. 레드 와인 육만 원짜리. 육만 원짜리 오늘은 오만 오천 원이고요. 블랙 이글스, 오메, 정말 대박이다. 블랙 이글스 오십육만 원짜리 오늘은 아이고 오십만 원, 오십만 원.
오십만 원이고요. 언니들 구경해. 이런 거 어디 가서 구경하겠어. 자, 이 친구도 블랙 이글스 오십육만 원짜리, 이 친구도 오십만 원입니다. 자, 여기 보세요. 콜로라타 철화고요. 삼만 원짜리 콜로라타 철화 삼만 원짜리 오늘은 이만 칠천 원입니다.
콜로라빈이에요.
아, 콜로라빈이래. <laughs> 콜로라빈 철화 이만 칠천 원. 얘는 아톰이네요. 아톰. 아톰 십이만 원짜리 오늘은 십일만 원 할게요. 십일만 원. 자, 이 친구는 미라클 금이고요. 미라클 금. 자, 이 친구는 군생이네요. 군생이고요. 금이래, 금. 자, 금이 어디에 있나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런 라인 라인들의 희끗희끗한 거 보이죠? 하얀 줄. 이런 데 보시면 하얀 줄이 막 보여요. 그런 게 금이에요. 금줄. 금줄이고요. 아이고, 여기는 금땡이들이 많잖아요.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어, 여기는 금을 너무 좋아해서 금 종류 아이들, 그리고 항상 가장 먼저 선택을 해서 가져오기 때문에 언니들이 다육이를 받으면 아유, 만족도가 백 퍼센트가 다 백 퍼센트예요. 구십구 퍼센트? 아유, 그 중에 일 퍼센트는 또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는 아유, 제가 봤을 때는 정말 최상급 아이들이 많으니까 후회하지 않으세요. 미라클 금 오만 오천 원짜리 오늘, 오늘은 오만 원이랍니다. 미라클 금. 크기 비교는 항상 종이컵으로 보세요. 자, 여러분 여기 보세요. 얘는 아, 로렐라인데요. 환엽 로렐라이라고, 얘는 환엽 로렐라이라고 써있고 얘는 그냥 로렐라이라고 써있어요. 그런데 어?
제이드스타. 제이드스타.
얘는 근데 왜 로렐라이라고 써?
얘는 로렐라이.
아, 언니들 미안해요.
슬렌더.
자, 얘는 로렐라이. 입장이 똑같아서 나는 같은 아이인 줄 알았어.
그래서 비교하려.
아, 입장이 같아서 저 같은 초보들은 같아 보이죠? 같아 보이는데 얘는 로렐라이고요. 얘는 환엽 제이드 스타예요. 자, 언니들 이렇게 보세요. 종이컵하고 크기 비교 이렇게 해보시면 비슷하죠? 정말 비슷해. 아, 세상에.
입장 굵기가 틀려요.
입장 굵기가 다르대요. 얘는, 얘가 좀 통통한가 보다.
네.
어, 얘가 좀 통통하고요. 자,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옆에서 봤을 때 입장이 조금 통통, 통통하네요. 얘는 조금 얇아요. 자, 음, 얇고 넓고.
얇고 넓어요. 네.
얘는 환엽 제이드스타 칠만 원짜리 육만 원이고요. 로렐라이는 팔만 원짜리 오늘은 칠만 원입니다. 자, 이렇게 종이컵으로 크기 비교하세요.
자, 여러분 여기 보세요. 자, 이 친구도 아이고 우리 초보들은 잘 모르는 거. 얘가 사만다예요. 사만다. 얘는 마왕인데요. 언니들 진짜 비슷하지? 아, 이렇게 보시면 정말 비슷해요. 근데 마왕은 여기 뒤에 입장이 통통해요. 정말. 제 손등 같아. 손등이 통통하잖아요. 얘가 굉장히 마왕은 통통하고요. 얘는 육만 원짜리 오늘은 오만 원이고요. 사만다는 사만 원짜리 삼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 이렇게. 자, 이렇게 보시면 정말 비슷해 보여. 손끝 입장도 똑같아 보이고요. 아, 물들만 조금, 물 드는 것만 조금 틀린 것 같고 이 정도로 똑같은데 아이고 나는 가격을 모르겠어. 얼굴 입장이 똑같아 보여. 마왕 요즘에 굉장히 대세잖아요. 자, 이 친구는 오만 원 해도 돼요? 오만 원. 얘는 삼만 오천 원입니다. 자, 종이컵으로 크기 비교 한번 해보시고요. 자, 여기 보세요. 자, 이 친구도 똑같아 보이죠? 아유, 세상에. 아니, 똑같은데 이름 다 다르고요. 가격도 굉장히 다르답니다. 자, 이렇게 여기서부터 한번 몰-, 보여드릴게요. 로라 클론 군생이고요. 자, 이 친구가 얼굴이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어요. 자, 크기 비교 먼저 한번 해드릴게요. 크기 비교 한번 해드리면 로라 클론 군생은 십육만 원인데요. 이만 원 할인해서 십사만 원. 음, 로제스타 군생 얘는 오만 원이라고 써있네요. 얘는 오만 원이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 입장에 여기 사이에 또 있어요. 그러면 얼굴이 세 개야, 세 개. 어, 자구가 막 나오고 있죠. 자구가 나오고 있어서 자, 얼굴이 이 친구는 로제스타, 로제스타 군생은 얼굴 세 개, 오만 원짜리 사만 오천 원, 사만 오천 원이고요. 자, 이 친구는 환엽 맥라이징, 환엽 맥라이징은 육만 원인데, 어, 육만 원인데 오만 오천 원. 어, 자, 이렇게 크기 다르, 크기는 비슷한데요. 얼굴이 비슷해. 가격도 엄청 틀려, 근데. 자, 이렇게 한번 보세요. 클라, 로라 클론 군생, 로제스타, 환엽 맥라이징까지 이렇게 제가 세 개 비슷한 아이들 보여드렸어요. 자, 여기 볼게요. 이 친구는 레디쉬 얼굴 두 개짜리고요. 레디쉬. 그 다음에 얘는 쉘브르라고 써있어요. 그런데 똑같아 보여. 그죠? 언니 이렇게 보면 똑같지? 이름표 빼면. 아유, 고수님들은 알지. 고수님들은 알지만, 아유, 저는 제가 옆에서 실물을 보는데도 같아 보여요. 자, 이 친구 얘가 레디쉬 얼굴 두 개짜리 육만 원인데 오늘은 오만 오천 원이고요. 얘는 사만 원인데 삼만 육천 원입니다. 자, 종이컵으로 크기 비교 한번 해보시고요. 자, 이 친구 이렇게 비교 한번 해보시면 저는 실물을 보고 있는데도 이름표 빼면 몰라요. 아유, 그 정도로 비슷하답니다. 자, 이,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것은 입장 뒤에 한번 보시라고 하는 거야. 이렇게 봐도 똑같아 보이고 이렇게 봐도 똑같아 보여요. 자, 여기 보세요. 자, 이 친구는 아이고 얘도 똑같아 보이죠? 그런데 이름이 다 다르답니다. 클리앙 팔만 원짜리 클리앙 팔만, 어? 얘네 둘이는 가격이 똑같네?
네.
자, 얘는 클리앙 똑같은 가격이 똑같고요. 자, 얘는 하루유키. 언니들 하루유키 비싼 거 알죠? 하루유키랑 자, 이렇게 제가 종이컵으로 비교하면 똑같아 보여요. 크기만 조금 차이가 있죠? 그런데 아이고 이렇게 이름이 다 다르고요. 가격도 틀리고요. 자, 이 친구는 팔만 원이니까 만 원 할인해서 칠만 원이고요. 하루유키는 사만 원이에요. 사만 원이니까 얘는 삼만 오천 원. 어머, 아이고 죄송해요. 제가 잘못 눌러갖고 막 올라갔어. 자, 이렇게 하루유키 삼만 오천 원. 자, 이렇게 선택은 항상 언니가 하시는 거 아시죠? 자, 여기 보세요. 아이고, 오늘은 쌍둥이들이 나오네. 언니들 쌍둥이라고 해서 같은 아이 아니고요. 이름 다 달라요. 자, 얘는 환엽 솜니엄.
여기까지 했어요.
환엽 솜니엄이고요. 자, 이렇게 크기 비교 한번 해드릴게요. 종이컵으로 크기 비교하시고요. 입장이 다 같아 보이는데 달라요. 걔는 피델리오?
음.
걔는 입장이 뾰족하네.
네.
어, 하네요. 어, 피델리오는 입장이 뾰족하고요. 솜니엄하고 랑콤하고는 좀 비슷해요. 자, 이렇게 종이컵으로 다시 비교 한번 해보고 옆에 입장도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옆에 입장도 비슷비슷해요. 비슷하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가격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솜니엄은 칠만 원인데 오늘은 어, 칠천 원 할인할 수 없으니까 만 원 할인해드리고 언니들 좋아요 많이 눌러줘야 돼. 많이 할인했잖여. 육만 원입니다. 자, 얘는 랑콤 아이고 팔만 원인데 오늘은 칠만 원이고요. 피델리오 칠만 원인데 육만 원. 이렇게 해서 제가 만 원씩 다 할인해줬어. 좋아요 꼭 눌러주셔요. 그리고 알람 좀 해놓으시면 제가 갑자기 언니들 아유 코로나 때문에 힘들죠. 저도 힘들어 죽겠슈. 갑자기 학원 쉬고 나면 제가 학원 쉴 때는 무조건 가서 음 학원 오늘 쉬세요. 삼 단계 되면 막 가서 막 실방할 거요. 아무 때나 할 거니까 언니들 알람 좀 해놓으세요. 자, 언니들 아이고 열심히 봐줬으니까 이거 한번 보세요. 아, 이거 만원 만원 만원입니다. 스페인 마리아고요. 아이고 영롱하고 예쁘죠? 굉장히 연두연두 해가지고 여리여리한데 색감이 굉장히 투명하고 예뻐요. 자, 이 친구 음, 스페인 마리아 열심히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이렇게 특가로 하나씩 중간에 막 넣는 거예요. 아무 때나 하는 거 아니고요. 자구도 있어요. 스페인 마리아 만 원입니다.
그 말이에요. 야생 마리아는 저는
자, 이 친구 보세요. 이 친구는 멕시코 마리아고요. 얘가 아이고 얘는 얼마 해줄까요? 자, 이거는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이고요. 하나밖에 없으니까 빨리 찜하신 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얼굴 두 개고요. 멕시코 마리아 만 오천 원. 대박이죠? 자, 여러분, 아이고 블루 와이번. 블루 와이번 이거 얼굴 조금 큰 아이 비싼 거 알죠? 삼만 원이잖아. 삼만 원인데 이거는 얼굴이 조금 작아서 만 원에 드린답니다. 블루 와이번 만 원이고요. 언니들 으유, 계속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특가품 얼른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여기 보세요. 자, 이 친구는 일 번 세트예요. 웰즈 삼만 원, 원종 에보니 삼만 원. 얘는 좀 큰 아이예요. 자, 그 다음에 블루 와이번 삼만 원인 거 알죠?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샤프란 볼금, 샤프란 볼금,
볼로, 샤프란 볼로.
샤프란 볼로 금. 아까 뭔 금기 있다고 했잖아.
아, 예, 웰즈가.
아, 얘가 웰즈가 금기가 있대요. 자, 이렇게 해서 이 친구는 자, 이게 삼만 원인데요. 삼, 삼천 원씩 할인을 하면 어, 이만 칠천 원이잖아요. 아유, 그런데 조금 더 해서 이만 오천 원 할인하고요. 이만 오천 원씩 오천 원 할인했고요. 혹시 아이고 이거 네 개 그냥 다 사고 싶다 하시면 어, 그냥 이만 원씩 네 개 사시고 싶다 하면은 이만 원씩 팔만 원이고요. 그냥 하나만 살래요, 두 개만 살래요 하시는 분은 이만 오천 원씩 계산하시면 됩니다. 자,